안녕하세요, 하테나입니다. 오늘은 우리 하테나일본어 교육센터 회원분들 중에 아직도 이걸 잘 몰라서 잘못된 방식으로 네, 조금 안타깝게 공부하는 분들을 위해서 준비했는데요. 어, 여러분들 우리 그 시험 기능 자주 이용하잖아요. 특히 마법의 단어장 이용하다 보면 시험장으로 자동 연결이 돼서 시험을 볼 텐데, 어, 이용하다 보면 이렇게 글씨가 너무 작다, 안 보인다, 이렇게 손으로 키우려고 해도 안 커진다. 어, 가뜩이나 우리 교육센터 회원분들은 연세가 좀 있는 주부님들 많이 계신데 노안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래서 이거 쓰기 싫다. 네, 아주 작같다 라고 하는, 어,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러분들, 그게 다 저희가 아니라 여러분들의 문제였습니다. 특히 삼성 갤럭시 이용하시는 분들 중에 이런 현상이 많이 일어나는데, 지금부터 해결 방법 깔끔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왜 그런 거냐면은 기본 브라우저 앱이 삼성 인터넷으로 되어 있어야 되는데, 특히 이제 주부님들 같은 경우에 네이버 많이 깔잖아요. 어플을 깔고 그걸 쓰시는데 네이버로 되어 있는 경우에 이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러니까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이, 자, 핸드폰 설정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쭉 내려보면은 애플리케이션이라는 게 있어요. 여기에서 쭉 내려보다 보면은, 자, 너무 많다. 그냥 찾을게요. 인터넷으로 검색을 하면은 삼성 인터넷 나올 거예요. 눌러서 조금만 내려보면은 여기 브라우저 앱, 보통 네이버로 돼 있을 확률이 높아요. 뭐 네이버가 아니라 다른 앱이 되어 있을 수도 있겠죠. 어쨌든 중요한 건 이 기본 브라우저 앱을 삼성으로 바꾸면 됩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볼게요. 예를 들어서 단어장 이용할 때 시험을 봅니다. 그러면 기본 브라우저 앱이 우리가 삼성으로 바꿨기 때문에 이제 삼성 인터넷이 열릴 거예요. 자, 시험 보기. 글씨 키워볼까요? 자, 잘 커지죠? 그죠? 확대 축소 다 됩니다. 이제 노안 때문에 힘들어할 필요 없겠죠. 여러분들 혹시라도 아직도 이 방법 몰라서 기본 브라우저가 네이버라든지 다른 걸로 해놓고 이렇게 이용하게 되면 시험 볼 때 글씨를 키우고 싶어도 안 커진다는 거 참고하시고 지금 당장 바꾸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하테나였고요. 우리 하테나일본어 교육센터 이용하시는 분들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